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제가 오랜만에 좀 영상을 찍고 있는데, 최근에 이제 아마 그 fishtail 파카 영상 올리고 이제 이번에 한 2달 만에 영상을 찍는 것 같아요. 근데 뭐 그동안에 이제 이직도 하고 카메라 이슈도 있고, 또 지금 보시다시피 제가 어깨 수술을 해서 이러고 있는 상태입니다. 예, 정상이 아니죠. 하여튼 그래서 좀 쉬는 시간을 좀 가지고, 이제 곧 있으면 이제 보조기도 풀고 날씨도 좀 따뜻해지면 그동안 못했던 이제 또 매장도 돌아다니면서 이렇게 또 좋은 물건들, 상품들, 옷들, 아이템들 이렇게 좀 보면서 또 소개해드리고 하면은 좋을 것 같고, 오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제가 이렇게 구매한 아이템들을 조금 그냥 가볍게 소개하고 좀 넘어가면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. 아무래도 그 전에 구매했던 거라 보니까 좀 계절감이 이제는 <laughs> 조금 안 맞을 수도 있는데, 첫 번째로는 이 홈리스 비니입니다. 이거를 제가 크림에서 구매를 했는데, 처음에 사실 이거 더 일찍 구매하고 싶었어요. 한 12월, 11월 이때 이걸 빨리 구매해서 이 비니를 구매해서 너무 이쁜 거예요, 이게. 그래서 쓰고 싶었는데 품절이 되고 나서 재입고 된 후에 제가 이제 구매를 하게 된 거예요. 예. 그래서 저는 이 홈리스라는 이 글씨를 이렇게 크게 받고, 그리고 리브가 이렇게 넓고 한 좀 두툼한 느낌을 주는 이런 비니를 사고 싶었어가지고, 제가 그동안에 쓴 거는 사실 비니라기보다 watch cap에 더 가까운 제품들이 많았죠. 리얼맥코나 이런 것들은 다 딱 붙는 뭔가 이런 좀 빡센 watch cap이었는데, 좀 이런 두툼하면서 좀 자연스러운 느낌의 이런 비니를 구매를 하고 싶었다. 그래서 이 홈리스 너무 이쁘죠? 홈리스 비니를 구매하게 됐고, 이런 건데 또 사실은 비니 쓸 때는 안경을 안 쓰는 게 사실 이쁘긴 해요. 근데 저는 이제 평상시 <laughs> 나갈 때 안경을 안 쓸 수 없다 보니 어쨌든 이런 느낌. 이거를 어떻게 하냐면 약간 이 리브를 더 넓게 잡아서 쓰시는 분들도 있더라고요. 막 이런 식으로 더 넓게 잡아서.
이렇게 막 더 넓게 잡고 쓰시는 분들도 간혹 계시는데, 근데 저 딱 맞게 이렇게 여기가 이제 안 남게, 뭐 저는 사실 이런 게 잘 모르겠는데 어쨌든 너무 이뻐서 구매를 했고, 홈리스란 브랜드도 새로 알게 됐는데 물론 스펠이 그 homeless랑은 다른데 그런 어떤 컨셉을 착안해 와서 브랜딩을 한 것 같아요. 브랜드 자체에 되게 그런 빈티지하고 자연스러운 맛이라고 해야 되나? 어쨌든 저는 그런 게 좀 멋있었고 거기서 제 눈길을 끌었던 건 이 비니였습니다. 네. 아무튼 지금 굉장히 거의 매일 쓰고 있어요. 파마하고 나서 머리가 이게 감당이 잘 안 될 때가 많아서 지금도 그렇지만 이걸 정말 많이 이용하고 있습니다. 네. 이제 또 곧 있으면 <laughs> 날씨 따뜻해지면 못 쓰기 때문에 지금 빨리 많이 쓰고 다니고 있는 홈리스의 비니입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여러분 눈치를 채셨을지 모르겠지만 네, 안경이 바뀌었죠. 네. 그래서 막 제가 원래 쓰던 그 테오 빈티지 안경도 뭐 매일 쓰고 다니고 있고, 이 안경은 이제 좀 번갈아 가면서 쓰면 좋겠다. 그리고 좀 새로운 느낌을 내고 싶어서 네, 구매를 하게 된 이 안경도 빈티지 안경인데요. 좀 쉐입이 이렇게 일반적인 것 같지만 살짝 독특한 느낌이 있습니다. 네, 살짝 있고요. 이 안경은 어디 거냐? 그 백산 안경입니다. 네, 백산 안경 빈티지로 구매한, 굉장히 가볍고, 네. 근데 이제 하나의 단점은 이거 썼을 때 약간 처음에는 좀 야비해 보인다, 네. 그런 좀 약아 보인다 이런 소리를 많이 들어요. 어쨌든 근데 요런 안경테를 또 구매한 이유가 다 있습니다. 이런 모자를 쓸 때도 그런 뿔테보다 요런 걸 쓰는 게 저는 더 나은 것 같더라고요. 좀 더 가볍게. 그리고 파마를 하고 나서도 그렇지만 조금 더 이런 태를 한번 경험해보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. 그리고 세 번째는 요 신발인데요. iyso. 이게 이제 제가 구매한 이유는 이 진짜 순전히 여기 이 부분이 저한테는 가장 매력적이었습니다. 이 outsole 빈티지 처럼 보이기 위해서 이렇게 색감 자체가 아예 세월이 지나서 누렇게 된 느낌을 처음부터 제품에 보여줬고, 그리고 이 쉐입 자체나 이런 굽 자체나 이런 거, 저는 너무 이 신발 매력적이어서 세일할 때 바로 구매를 해버렸습니다. 그래서 지금 너무 잘 신고 있고, 신발 자체 굉장히 편하고, 또 저는 일부러 이 은색깔을 구매한 이유는 제가 요즘에 올검으로 옷을 많이 입거든요. 근데 신발도 다 올검을 신는데 거기에 이렇게 실버로 포인트를 주면 너무 괜찮더라고요. 너무 튀지도 않고, 이게 반짝거리지만 얘가 막 과하게 튀지 않아요. 옷을 올검으로 다 이렇게 죽여놓고 여기서 약간 포인트를 주는 거죠. 예. 게다가 이런 빈티지 outsole에다가 뒤에는 또 검정색, 요게 이게 물론 제가 바지를 내려 입으면 잘 안 보이긴 하지만, 만약 여름에는 제가 어떻게 신고 싶었냐면 여름에 이걸 더 사실 신고 싶었어요. 예, 검은색 양말이랑 올검으로 옷을 입고 이 신발을 신어주면 너무 매력적일 것 같아서 구매를 해서 현재 잘 신고 있는 중입니다. 그리고 이제 사실 제가 가방도 구매를 하긴 했는데, 가방보다 더 소개하고 싶은 거는 가장 최근에 구매한 이 코모리의 자켓입니다. 네, 데님 자켓인데 요즘 이제 데님이 유행을 많이 하고 있죠. 네. 많은 분들이 이제 데님 셋업, 뭐 그 TV에서도 막 주우재 님도 그렇고 많은 분들이 이 데님 셋업에 관심이 많은데, 저는 되게 어떻게 보면 좀 스탠다드한 그런 데님 셋업, 좀 빡센 데님 셋업 옛날엔 진짜 많이 입었었거든요. LVC도 입었었고, 뭐 페로우즈도 입었었고, 뭐 옛날 우리 국내에서 아웃스탠딩에서도 데님 셋업을 입어봤었고, 어쨌든 그런 많은 브랜드들 거쳐왔지만 제가 예전에 가장 좋은 경험으로 남아있던 건 이 코모리였어요. 코모리. 코모리 제품 그 당시에도 이제 belted, 청으로 된 거, belted 팬츠랑 그 데님 자켓을 셋업으로 구매해서 엄청 잘 입었었단 말이에요. 예. 근데 그러다가 제가 너무 이제 많이 입다가 약간 좀 질린 때가 와서, 그런 색상의 옷들도 너무 많고 해서 그 당시에 이제 그 두 셋업은 정리하고 블랙 belted 데님 팬츠만 가지고 있었어요. 블랙으로 된 거. 근데 이 이제 셋업으로 입고 싶다는 봄이 오니까 또 강력하게 제 마음에 찾아와서 이 자켓만 따로 좀 저렴하게 구매를 했습니다. 네. 이 코모리라는 브랜드의 가장 큰 장점은 어쨌든 심플함도 있고요. 근데 이 원단을 입어보신 분들은 아실 수 있는데 원단 자체가 굉장히 독특하고, 뭐야 이거 뭔가 이렇게 다 뭐가 올라와 있는 것 같은데 라는 느낌을 주지만 이게 이 원단의 특징입니다. 네. 그리고 이 실루엣이나 핏이 굉장히 자연스럽고, 이 자켓을 제가 좋아하는 이유는 조금 LVC나 이런 것들은 좀 핏하게 맞아 떨어졌을 때 그 맛이 있는데, 요 코모리 같은 제품은 살짝 요 가슴품이 조금 넓게 나오면서 이 손목도 여유롭게 나와요. 그러니까 이 팔 자체 실루엣이랑 여기 핏 실루엣이 전체적으로 아주 조금 넉넉하게 떨어지면서 대신에 또 기장은 살짝 짧게 떨어집니다. 네. 그리고 뒤에는 또 이런 디테일들이 있고요. 그래서 조금 더 이런 부분들을 조절해주면서 입을 수 있다. 그리고 이게 이제 데님 그 belted 팬츠랑 같이 입었을 때의 모습이 또 아주 마음에 들었습니다. 네. 제가 일본 브랜드 옷을 많이 입어보고 접해봤지만 굳이 조금 가격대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찾아서 구매하고 막 중고로도 구매하는 이유는, 이 일본 브랜드는 어떤 우리나라 브랜드들이나 어떤 타 브랜드들과는 다르게 진짜 이런 원단이나 디테일로 승부를 봐요. 그러니까 로고를 막 전면에 들이받고, 물론 모든 브랜드가 그렇다는 건 아니지만 요즘 일본 젊은이들 사이에서 유행하는 조금 그런 브랜드들 특징을 보면 이게 그 브랜드인가 할 정도로 로고가 어디 써 있지도 않고 나와 있지도 않고, 이 코모리 자체도 보면은 여기 굉장히 이것 뒷목 자체도 진짜 조그맣게 보이시나요, 여러분? 코모리라고 써 있어요. 그러니까 이게 코모리가 맞아? 라고 할 정도로 막 어딘가에 막 대놓고 그런 플레이를 하지 않는 거? 그래서 심플함? 그리고 좀 미니멀한? 저는 그런 느낌 때문에 좀 좋아하게 되고, 그리고 그 원단의 특이함과 그리고 그렇게 원단을 사용해서 만들어내는 그 실루엣과 이 옷의 전반적인 완성도, 튼튼함, 그 여러 가지 그런 것들에서 매력을 느끼게 되는 것 같아요. 엄청나게 막 화려함에 눈길이 가기보다는 굉장히 심플한데 와, 빠져들게 되는 매력이 있는 거죠. 그래서 어쨌든 이번에도 요 구매를 했기 때문에 얘랑 이제 팬츠랑 같이 해서 봄에는 그냥 이걸로 그냥 끝낼 생각입니다. 네. 거기에 이것까지 신어주면 아주 여러분들도 조금 뭐 색조합하는 거에 살짝 질렸을 때, 저는 올검 진짜 좋아하는데 올검을 하면 좋은 거는 일단 심플하게 보이는 것도 있고 사람이 좀 시크해 보이는 것도 있는데, 거기서 주는 굉장히 저는 그 멋이 있다고 생각해요. 제가 가장 멋있다고 느꼈었던 사람은 항상 굉장히 시크한 올검에 포인트가 하나 있었던 것 같아요. 네. 그래서 요즘에 제가 추구하는 추구미인데, 어쨌든 올검에다가 이 은색 iyso 신발로 포인트를 줘서 이번 봄은 한번 보내볼 생각입니다. 요 안경도 플러스로. 네. 아무튼 이렇게 제가 이번에 또 구매를 했는데, 뭐 이게 다 뭐 한 번에 구매한 게 아니고 한 3달 정도 걸쳐서 구매를 한 것들이고, 뭐 가방도 있고 합니다. 이제 봄이 좀 찾아오고 있어요. 날씨도 좀 따뜻해지고 있는데, 여러분들 이제 봄 옷을 아마 이미 막 준비하고 계실 거예요. 제가 좀 늦었죠. 이 상태가 좋지 않다 보니. <laughs> 네, 봄 이번에는 아무래도 데님 셋업이나 그런 자켓류, 좀 숏한 자켓류 이런 것들이 좀 유행을 할 것 같고, 아무래도 계속 이어오던 그런 트렌드들이 있다 보니까 좀 더 워크 자켓 같은 느낌들의 좀 변형된 옷들이 많이 좀 성행을 할 것 같고, 그러니까 좀 유행을 할 것 같고 그렇습니다. 네. 봄 옷도 많이 좀 소개를 해드리기 위해서 노력을 할 거고, 좀 봄 시즌은 사실 조금 지났기 때문에 아마 여름에 어떻게 하면 좀 더 좋고 이쁜 옷을 찾아 입을 수 있을까 하는 것들을 또 함께 고민하고 앞으로 또 영상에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감사합니다.